한번 바람피면 계속 유책배우자라 이혼 청구 먼저 못한다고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 최선애 변호사입니다. 원칙적으로 유책배우자, 외도 등으로 결혼생활 파탄에 책임이 있는 배우자가 이혼 청구를 하더라도 상대 배우자가 이혼을 원하지 않으면 이혼 청구가 기각, 패소되는 게 우리나라 대법원의 판례 입장이에요. 이렇게 우리나라 대법원이 이혼에 있어 유책배우자의 이혼 청구를 인정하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축출 이혼 방지에 있어요. 축출 이혼은 이혼에 책임이 없는 배우자가 유책 배우자에게 쫓겨나듯이 이혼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바람핀 배우자가 상간녀랑 재혼하겠다고 본처를 쫓아내는 이혼 같은 거죠. 하지만 늘 예외는 있어요. 예외적으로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가 인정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실무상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가 인용되는 경우는 예외라 정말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지난달 대법원 판결에서는 1, 2심 원고 패소 판결을 깨고 다른 판단을 했어요. 물론 여전히 원칙은 아직까지 유책주의가 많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피고가 혼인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다, 이런 의사를 주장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객관적인 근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언제 유책배우자가 이혼 청구가 인정이 되는지, 그리고 그 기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상대 배우자도 혼인을 계속할 의사가 없어서 일방의 의사에 따른 이혼 내지 축출 이혼의 염려가 없는 경우예요. 상대 배우자의 혼인 계속 의사를 인정하는 기준이 최근에 다시 명확하게 나왔는데요. 혼인 유지에 협조의 의무를 이행할 의사가 있는지, 예전에는 제가 주장만 하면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는 안 되고 혼인 유지에 협조할 의무 이행할 의사가 있는지를 객관적인 근거가 앞으로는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아냐? 피고의 혼인생활 전체의 과정이나 이혼소송 진행 중에 드러난 피고의 언행, 태도 이런 걸 종합적으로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과거 이혼소송이 있었어요. 근데 상대 배우자, 그러니까 피고가 혼인관계 회복과 양립하기 어려운 언행이나 비난을 계속한 경우에는 혼인 의사가 없다고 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피고가 현관 비밀번호를 바꿔서 알려달라고 원고가 요구를 했는데, 야, 너가 먼저 집에 들어와. 그럼 알려줄게. 아니면 나 절대 알려줄 수 없어. 너가 유책 배우자니까 내 말을 무조건 따라야 돼. 이렇게 나오면서 계속 비난을 하고, 협조는 없다. 그리고 이혼 소송이 전에 있었는데 원고 패소로 끝났잖아요. 근데 여전히 재산 분할을 위해 부동산에 가압류 가처분해둔 것도 그대로 유지된다. 이런 경우도 혼인관계 회복할 의사가 있다, 이렇게 보기 힘들다는 거예요. 상황이 이런데 장기간 별거가 계속됐고 혼인관계 회복 가능성이 객관적으로 없는 거예요. 근데 협의를 안 해주는 거지, 피고가. 이런 경우라면 종전 이혼 소송에서 일방 배우자 원고의 그 유책성이 상당히 희석됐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두 번째로 이혼을 청구하는 배우자의 유책성을 상쇄할 정도로 상대방 배우자 및 자녀에 대한 보호와 배려가 이루어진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바람을 핀 유책 배우자가 사건이 발생한 이후에 상대 배우자와 자녀에게 배우자로서 부모로서 누가 보더라도 상당한 노력을 해서 이 정도면 예전에 바람핀 잘못이 상쇄될 정도로 노력을 했다, 이런 경우를 말해요. 반대로 유책 배우자로 이혼소송에 패소를 했는데 그 이후에 생활비도 안 주고 양육에도 신경 안 쓴다, 이러면 상당한 시간이 지나고 혼인이 사실상 파탄이 나도 이혼 청구가 인정이 되지 않겠죠. 세 번째로 세월의 경과에 따라 혼인 파탄 당시에 현저하였던 유책 배우자의 유책성과 상대방이 받은 그 정신적인 고통이 점차 약화돼서 쌍방의 책임의 경중을 엄밀히 따지는 것이 더 이상 무의미하다, 이런 경우를 말해요. 예를 들어 남편이 외도를 한번 했는데 한 10년 정도 지났다. 그런데 그 10년 사이에 다양한 이유로 부부싸움을 하다가 혼인이 파탄할 지경에 이르렀다. 그래서 남편이 도저히 못 참고 이혼 청구를 한다. 이런 경우는 혼인의 유책 배우자가 누구인지 책임 경중을 따지기 매우 어렵다면 이혼 청구가 인정이 됩니다. 제 사건 중에 1년에 꼭 몇 번씩 비슷한 상담이 오는데요. 바로 아내가 바람을 핀 경우에 남편들이 구박하는 경우예요. 그냥 달달달 볶는 거죠. 너가 잘못한 거고 너가 이혼을 원해도 내가 안 해주면 못 해주니까 달달 볶으면서 재산도 뺏고 감금도 하고 폭언 폭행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한번 바람피면 계속 유책 배우자라 이혼 청구 먼저 못한다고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분명히 잘못된 게 맞아요. 근데 이거를 상쇄할 정도로 잘못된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감금하거나 폭행하거나 폭언하거나 아니면 너무 지나치게 들들 볶아서 도저히 혼인 생활을 유지할 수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는 상대 배우자에게도 이혼 사유가 발생하는 거예요. 쌍방 모두 유책 배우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경우는 혼인 계속의 의사가 오기나 보복적 감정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증거만 있으면 이혼 청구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유책 배우자의 이혼 청구가 가능한 예외적인 사유와 그 기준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릴게요.